좋으신 하나님, 또 귀한 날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 밖에는 비가 오네요. 하나님 아버지, 아, 단비가 내리듯 저희들의 심령 속에도 어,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저희들에게 맡겨진 사명들 어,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에, 시간들이 되어지도록 주님께 인도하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에게 함께 해주시고 영광 거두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팔십육 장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오백팔십육 장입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구세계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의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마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 주시리. 아멘. 오늘 아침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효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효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이요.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갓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가 놓으리니 그 중에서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 삼 년 기근이든지 혹 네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라 하고 하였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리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칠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좋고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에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곧 나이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소서 하니라. 아멘. 아, 오늘 본문 말씀은 아, 가슴 아픈 이야기고 아, 다윗의 에, 생애 속에서 참 아, 안 좋은 이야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일 절에 나옵니다마는 사탄이 일어났다고 그랬어요. 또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다윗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계수하라고 어, 꼬드기게 한 것입니다. 그래갖고 다윗이 요압 장군에게 브엘세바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먼저는요, 구약에는 그 사탄이라고 하는 마귀의 역사에 대해서 그렇게 구체적으로 잘 언급하지 않는데 여기에서는 사탄이 일어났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모습으로 다윗을 충동했대요. 그러니까 사탄이 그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방법 가운데는 주변에 있는 그런 나라들, 민족들을 어, 동원시켜 가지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방법도 있잖아요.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주어진 환경이나 어, 여건에 의해서 어, 주어진 삶의 자리 속에서 눈에 보이는 가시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대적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을 충동해가지고 이스라엘을 대적했다라고 하는 거는요, 이거는 밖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내부의 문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밖의 문제보다 더 심각한 거는 내부의 문제예요. 이거를 우리는 청심해야 됩니다. 나 자신의 문제도요, 주어진 환경과 여건, 아유, 쉬운 일은 아니죠. 어, 그, 그 순교자들도 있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고요. 어, 신앙생활하는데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그런 환경과 여건, 상황, 장애물들, 이것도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근데 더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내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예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어, 뿐만 아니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게 하는 거예요. 예. 이, 이렇게 우리 내면의 세계 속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사실은 나를 대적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되는 거죠. 밖의 문제보다도 안의 문제가 더 심각하다는 것을 우리는 어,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을 충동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보게 되면요, 어, 다윗의 마음을 흔들었다는 거죠. 그러면 다윗의 마음이 뭐가 있었기에 그래 그 흔들었을까요? 아무것도 없는데 흔들어요? 아니요. 다윗의 마음속에는요, 은근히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것저것 다 도와주셔서 전쟁에도 승리케 하시고 우리나라를 부강하게 만드시고 주변에 있는 민족들이 감히 대적하지 못하는 그런 강한 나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믿기는 하지만은 또 한편에 다윗의 마음속에 억누르고 있었던 부분이 뭐가 있느냐면, 야, 내가 이 나라를 이만큼 키웠지, 예? 내가 이, 이 나라를 이만큼 어? 강하게 만들었지. 그거를 그냥 뻐기고 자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이 그걸 알고요, 어, 다윗의 마음속에 있는 그 한마디로 교만함이죠. 자, 자기를 자랑하고 싶어하는, 거만 떨고 싶어하는 그런 부분을 충동질한 거예요. 이게 없었으면 참 좋았을. 그럼 마귀가 틈을 타지 못했을 텐데, 마귀가 틈을 탈 수 있는 것이 누구 안에 있었느냐? 다윗 마음속에 있었다는 겁니다. 사탄이 그것을 충동질하지요. 그랬더니 삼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요압이 아뢰되, 아, 이때는 아주 기특하게 요압 장군이 다윗에게 충언을 합니다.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 하실 거고요. 뿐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예, 브엘세바부터 시작해서 남쪽에서부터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땅에 있는 백성들 인구 조사를 한다고 하는 거는, 그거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범죄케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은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했습니다. 말을 많이 두지 말고 금은을 많이 두지 말고 여자를 마, 어, 아내를 많이 두지 말고 이거 다 어, 그 두지 말고 하나님 잘 경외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잘 의지하십시오. 어, 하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것이죠. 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다고 하니까 요압이 볼 적에 뻔히 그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랬, 그랬더니 사 절 보니까 아, 다윗이 그 말을 안 듣네. 그리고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했다는 거예요. 재촉했다는 얘기는 뭡니까? 시끄러워 한 거죠. 그리고 내 말 들어! 강압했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 요압 장군이 나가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를 조사했어요. 아유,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긴 많네요. 그 조그만 땅덩어리에. 예? 예. 이스라엘 나라는 우리나라의 경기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칼을 뺀 자가 백십만 명이고 유다 지파 가운데는 사십칠만 명이래요. 도합 얼마입니까? 백오십칠만 명의 아유, 군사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마 이스라엘 나라 가운데 지금까지 이렇게 에, 군인의 숫자를 어, 이야기할 만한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죠. 그런데 육 절에 보니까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가지고요, 레위와 베냐민 사람들은 아예 계수도 안 했대요. 예, 그러니까 요압 장군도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싶었던 게 있죠. 어, 그리고 오늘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했어도 사실은 뭐 성경에는 다윗의 범죄를 이야기할 때 어, 그 우리아를 죽이고 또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그 어, 간음했던 그 죄만 한 가지가 있다고 열왕기에서는 언급하고 있기는 하지만은 또 하나 있는 게 이거예요. 인구조사한 거예요. 이것도 적지 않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것입니다. 예. 뭐 사람에게 하진 않았어도 이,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을 해요. 어, 그랬더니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했다. 그리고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요구하니까 하나님께서 선견자 갓을 보내가지고요, 뭐라 그러냐면 그래도 대가를 치러야 된다고 하시면서 네가 내가 세 가지 조건을 댈 테니까 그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것의 첫 번째는 뭐냐면 십이 절에 보니까 삼 년 기근, 두 번째는 석 달 동안 적군에게 패해가지고 도망치는 신세, 세 번째는 하나님이 직접 손을 들어가지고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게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세 가지 중에서요, 다윗이 뭘 선택하냐면 하나님은 긍휼이 많기 때문에 에, 봐줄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손에 이 벌을 맡기는 거예요. 그랬는데 웬걸 사흘 동안에 몇만 명이 죽는지 아세요? 전염병으로 칠만 명이 죽는 거예요. 칠만 명이. 그냥 다윗이 선택을 해놓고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라고 믿었는데 그냥 화들짝 놀래버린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인구조사를 했던 교만하고 자만한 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어? 범죄라고 하는 거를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칠만 명이 죽으니까요. 그래가지고 다윗이 또 하나님도 뉘우치시기도 한다는 표현이 나와요. 사람처럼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족하다고 하시는 말씀도 나오면서 다윗에게 그 전염병을 치는 천사를 이렇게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윗이 장로들과 함께 굵은 베옷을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아, 백성들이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내가 잘못했는데요. 나와 내 가족들을 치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자기가 했던 그 자만과 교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는 어, 그런 잘못인가를 깊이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도 어, 하나님 전적으로 의지하지 아니하고 어, 내가 뭘 좀 했다고 하고 내가 좀 뭐 했다고 교만하고 자만한 모습 보이는 거는요, 그거 인간이 갖고 있는 다 어리석음이기도 하면서도 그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거 이거 조심해야 돼요. 우리는 늘 주님 앞에서 말씀으로 나 자신을 갈무리하면서 겸손해야 돼요. 할렐루야! 겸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이 안 생기고 그냥 자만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긴다든지 뭐 내가 했다고 하는 생각이 든다든지 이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내 속에서 그냥 올라올라 그러면요, 그냥 자기를 쳐서 복종시켜야 돼요. 이거 위험한 겁니다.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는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문제 해결이 어떻게 있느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단을 쌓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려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 때문에 이 문제가 해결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늘 예배 잘 드리는 신앙생활하는 거, 이거 아주 복된 거예요. 오늘 주신 이 교훈의 말씀을 잘 마음속에 새기고 저와 여러분 항상 깨어서 어, 그 겸손으로 그 허리를 동이고 어, 오늘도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는 성산의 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 날인데 우리 권권사님 조금 더, 더 쉬셔도 되는데 오늘 또 이렇게 나오셔서 새벽 제단을 지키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로이 기도합니다.